서울의 심장이 멈춰버린 밤이 있었습니다. 화려한 네온사인이 번쩍이는 강남의 대로변도, 쉴 새 없이 돌아가는 여의도의 증권가도 아닌 바로 송파구 올림픽공원 체조 경기장 케이스포돔에서 말입니다. 보통 이곳은 아이돌 그룹의 폭발적인 함성이나 해외 팝스타의 내한 공연으로 지붕이 들썩이는 곳이죠. 하지만 지난밤 그 거대한 돔 안에서는 기아리만큼 무거운 침묵과 전율이 흘렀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었습니다. 한 인간의 목소리가 국경과 세대, 그리고 권력과 자본의 벽을 허물고 수만 명의 영혼을 동시에 붕괴시킨 대한민국 대중음악 역사상 가장 기묘하고도 압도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른 가수 손빈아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날 밤 그곳에 있었던 사람들, 그리고 그 파장에 휩쓸린 세상이 목격한 감정의 대폭발에 관한 아주 내밀하고도 충격적인 보고서입니다. 도대체 손빈아이라는 남자는 그날 밤 무엇을 건드렸기에 서울시장까지 나서서 이례적인 헌사를 바쳐야 했을까요? 십이억 원이라는 거금을 걷어차고 선택한 무대, 그리고 재벌 총수들을 울려버린 그 목소리의 실체. 지금부터 그 뜨거웠던, 아니 차갑게 식어버릴 만큼 충격적이었던 그 밤의 심장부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시계를 공연 시작 직후로 돌려보겠습니다. 암전이 되고 핀 조명 하나가 무대 중앙을 비추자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정적이 감돌았습니다. 보통의 공연이라면 이 타이밍에 귀가 찢어질 듯한 함성이 터져나와야 정상입니다. 하지만 손빈아 이 마이크를 잡고 첫 소절을 내뱉는 순간 일만 오천여 명의 관객은 약속이나 한 듯 숨을 멈췄습니다. 이것은 과장이 아닙니다. 현장을 삼십 년 넘게 지켜본 베테랑 음향 감독조차 몸서리를 쳤다고 합니다. 그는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아이돌 공연에서는 열기가 폭발하고 대가들의 무대에서는 경외감이 흐릅니다. 그런데 오늘 손빈아의 무대는 뭐랄까, 사람들의 인생이 통째로 흔들리는 느낌이었습니다. 관객들이 환호하는 법을 잊어버린 것 같았어요. 그건 차라리 집단적인 감정의 붕괴였습니다. 노래가 끝난 뒤에도 박수 소리가 바로 터져 나오지 않았습니다. 수초간의 정적, 그리고 여기저기서 터져 나오는 억눌린 흐느낌. 그것은 노래라기보다 영혼을 관통하는 거대한 고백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일은 공연장 밖, 디지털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공연이 종료된 지 불과 칠 분. 네, 딱 칠 분 만이었습니다. 손빈아이라는 이름 석자가 국내 모든 포털 사이트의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점령해버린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그 속도와 주체입니다. 대형 기획사의 치밀한 마케팅이나 언론사의 기사 유도가 아니었습니다.
오직 현장에서 그 전율을 목격한 일반 관객들이 쏟아낸 자발적인 후기들이 거대한 쓰나미가 되어 온라인을 덮친 것입니다. 데이터 분석가들은 이 현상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건 일반적인 히트곡의 그래프가 아닙니다. 마치 지진이나 국가적 재난이 발생했을 때 나타나는 사회적 현상의 그래프와 일치합니다. 대중이 이 아티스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어떤 충격적인 사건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파장은 즉각적으로 비즈니스 세계를 강타했습니다. 공연이 끝난 직후인 자정 무렵, 서울과 도쿄, 하노이, 방콕, 뉴욕, 시드니를 연결하는 긴급 화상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주제는 단 하나, 손빈아의 신곡 전 세계 여섯 개국 동시 발매. 놀라운 사실은 이 결정이 단 세 시간 만에, 그것도 모두가 잠든 새벽에 내려졌다는 것입니다. 원래 글로벌 발매 계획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에스엔에스를 타고 번지는 이 폭발적인 반응을 본 업계 관계자들은 공포를 느꼈습니다. 지금 이 흐름을 놓치면 안 된다. 이것은 한국 내수용 콘텐츠가 아니다. 라는 위기의식이 업계의 거물들을 새벽 세 시에 책상 앞에 앉히게 만든 것입니다. 대한민국, 일본, 베트남, 태국, 미국, 호주, 이 여섯 개국에서 동시에 음원이 풀린다는 것은 손빈아 이제 K-트로트나 크로스오버라는 장르의 틀을 깨고 글로벌 팝 시장의 문을 강제로 열어젖혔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정치권마저 술렁이게 만든 사건이 발생합니다. 바로 오세훈 서울시장의 공식 메시지였습니다. 가수 손빈아 님의 국내 음악 산업에 대한 기여와 서울의 문화적 품격을 높여준 것에 대해 깊이 감사드린다. 서울시장이 특정 연예인 개인에게, 그것도 공식적인 채널을 통해 이런 식의 헌사를 보내는 것은 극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정치권 관계자는 이를 두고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에 대한 칭찬이 아닙니다. 오 시장은 손빈아를 엔터테이너가 아니라 서울이라는 도시 브랜드를 견인할 강력한 문화 자산으로 인정한 것입니다. 비티에스나 봉준호 감독에게나 보내던 찬사가 이제 손빈아에게 향하고 있다는 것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화려한 영광 뒤에 숨겨진 대중은 몰랐던 충격적인 비하인드 스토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공연을 불과 사흘 앞둔 시점, 손빈아에게 십이억 원 규모의 초대형 단독 광고 계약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도장만 찍으면 그 자리에서 인생이 바뀔 수도 있는 엄청난 금액이었습니다. 하지만 손빈아는 계약서에 서명하기 직전 펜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소속사 직원들조차 경악하게 만든 그의 거절 사유는 단 한 문장이었습니다. 이번 무대가 나를 증명하지 못한다면 나는 이 돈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지금은 돈을 벌 때가 아니라 내 목소리를 갈고 닦아야 할 때입니다. 광고 촬영으로 리허설 시간을 뺏길 수는 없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를 두고 미친 짓 아니 자살 행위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는 보란 듯이 그 무모한 선택을 예술로 증명해냈습니다. 십이억이라는 자본의 유혹을 뿌리치고 선택한 그 무대에서 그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날 관객석 브이아이피 구역의 풍경이 그것을 증명합니다. 대기업 총수, 정계 실세, 방송사 국장, 그리고 해외에서 날아온 투자자들. 평소라면 굳은 표정으로 팔짱을 끼고 평가하듯 공연을 봤을 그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본지 취재 결과 최소 세 명 이상의 재계 거물급 인사가 공연 후반부 손수건으로 조용히 눈물을 훔치는 장면이 목격되었습니다. 한 관계자는 울먹이며 이렇게 전했습니다. 그 순간 그들은 회장님도 권력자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지나간 사랑을 후회하고 늙어가는 부모를 그리워하는 노래 앞에 무장해제된 한 명의 사람이었습니다. 도대체 손빈아의 노래에는 어떤 힘이 있길래 이토록 사람을 무너뜨리는 걸까요? 음악 심리학자들은 그 비결을 고백의 화법에서 찾습니다. 손빈아는 노래를 부르지 않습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자신의 성량을 과시하기 위해 고음을 지르거나 억지로 감정을 쥐어짜내지 않습니다. 대신 아주 조용히 틈을 주지 않고 청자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 아무에게도 들키고 싶지 않았던 후회와 그리움, 늦은 깨달음 같은 취약한 감정들을 건드립니다. 마치 당신, 사실 많이 힘들었. 나도 그래 라고 속삭이는 듯한 그의 목소리 앞에서 겉으로 강한 척하며 살아가던 현대인들의 방어기제는 속절없이 무너져 내리는 것입니다. 모든 공연이 끝나고 관객들이 모두 빠져나간 텅 빈 체조 경기장. 스태프들도 철수를 준비하던 그 새벽 두 시. 손빈아는 대기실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다시 무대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없는 텅 빈 일만 오천 개의 의자를 향해 아주 깊게 그리고 오랫동안 허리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누가 시킨 것도 카메라가 돌아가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 장면을 우연히 목격한 한 스태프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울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은 관객을 티켓 팔아주는 숫자로 보지 않았습니다. 한 명 한 명의 인생으로 자신을 보러 와준 귀한 생명으로 대하고 있었어요.
그 깊은 침묵의 인사가 오늘 공연의 진짜 피날레였습니다. 하루아침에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불과 어제까지만 해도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손빈아 이 과연 어느 정도까지 성장할 수 있을까? 하지만 오늘 질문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손빈아는 한국 음악사에서 과연 어디에 기록될 것인가? 서울의 심장이 멈췄던 그 밤, 우리는 단순히 좋은 노래를 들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한 아티스트가 자신의 생명을 깎아 만든 결정체가 어떻게 세상을 흔들고 사람을 살리고 시대를 바꾸는지를 목격했습니다. 손빈아의 무대는 끝났지만 그가 일으킨 파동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십이억을 거절한 바보 같은 우직함, 권력자를 울린 진정성, 그리고 빈 객석에 고개 숙인 겸손함. 이 모든 것이 합쳐져 손빈아 이라는 거대한 장르가 탄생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먼 훗날 이천이십오 년의 그 밤을 전설의 시작점으로 기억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이 가슴 벅찬 시대의 목격자가 될 준비가 되셨습니까? 손빈아 이 쏘아 올린 기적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곁에서 숨쉬고 있습니다.